현이야.
많이 컸네.
현이, 현이.
현이 많이 컸네.
옳지.
아유, 턱이 두 개 됐네.
옳지.
장수 옳지.
옳지, 트름해. 트름.
옳지.
어휴, 어휴, 어휴. 이모야, 신기해.
어, 잘생겼네.
아빠 또 달라고 한다. 옳지 하니까.
얘, 얘도 달래.
잘생겨졌어. 장수. 장수.
장수 옳지.
알고.
옳지 하니까 바로 손으로 넘이래.
옳지.
네.
아휴 저거 저거 한
음.
야, 여기는 조그만 강아지였어.
번 하고 하나 안 가냈네.
여기 조그만 강아지였구나.
아유, 되지.
너도, 너도 개인기 있어야 할 수 있을 거야.
어, 현이도 개인기 해야 돼, 이제. 이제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걸 배워야 해.
개인기야.
트름이라도 해.
아직까지 뭐 그래도 먹는 거에 욕심은 없어.
뭘 욕심이 없어.
아, 주는 것만 먹어.
떨어뜨릴 수도 있어. 손 잡을 손
아니야.
관심 갖는다, 관심 갖는다.
아니 손 아니야 근데 손 잡을 수도 있어 손.
관심 갖는다.
어, 아니, 아니 손 잡나 봐봐 손.
안 보는데?
강아 이거를 그 먹는 걸 잡진 않아.
어, 장수 줄까, 장수 줄까. <laughs> 우리랑 할까?
근데 얘는 지금 이거 보고 있어.
당신 거 당신 보러 가자.
얘는 지금
장수!
어. 아.
자기 거 지금 지키느라고,
아, 어, 그니까.
이거야?
어,
이거 지키는 거야? 알았어.
어, 이것 때문에
어.
안 가져가, 안 가져가.
잘못하면
안 가져가, 안 가져가.
까까
얘는 관심도 없다.
여,
때문에.
현이는, 현이는 관심도 없다, 지금.
영상 찍다가 갑자기 가져갈까.
현이는 애, 강아지 애들 관심도 없는데? 안 먹어, 안 먹어.
눈이 땡그래졌어.
안 먹어, 안 먹어.
짱수.
얘는 뭐 관심도 없는데? 어,
발로
그러다 확 달겨들 수 있어.
이거 보면 너가 저 간식 보고 침 흘린 줄 알겠다.
아, 웃겨.
어, 어, 어.
장수. 아가잖아, 아가.
야, 저거, 현이 저거. <laughs> 놀랜다, 놀랜다.
어, 장수.
놀랜다. 어, 어.
아가한테 누가?
기다려.
아, 아, 아,
기다려. 아, 아빠가 놀랬다. 아빠가 놀랬어.
아, 아빠 놀랜다.
근데 이제 돌리는 거 아니야?
이제 좀 진정했어.
이제 이제 돌리는 거. 냄비 비싸죠, 그래도.
응?
맨날 긁 여기서
팔이
맨날 맨날
긁혔어.
짧아?
맨날 머리 긁어.
어, 지금 눈으로 욕하는데?
사랑해요. 팔이 안다.
방금 뽑혀 있는데.
이게. 사랑해요.
조금 지나면 닿지 않을까?
아, 너무 웃겨.
안 돼, 머리가 커서.
머리가 커서 그래.
팔이, 팔이 길어야 돼. 여덟 시.
괜찮아?
장수. 장수.
완전 귀엽다. 아까는
합방이야?
응.